할렐루야! 오늘도 삶을 주시고 하루를 지켜주신 하나님께 올려드릴 감사와 찬양은 무엇인가요? 우리의 이 감사와 찬양의 삶이 그리스도의 제자의 삶이며 우리의 삶의 모습이 그리스도의 제자의 모습인 것을 잊지 않게 소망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루를 살며 죄의 유혹에 넘어가 범죄한 일은 없으셨나요? 사단은 끊임없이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도록 만드는데요. 하루를 살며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자신의 마음에 무엇으로 채우고 있는지 늘 말씀의 거울로 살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과 방법이 아니라 자신의 감정이나 원하는 대로 행하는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기억하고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순종의 삶이 되도록 훈련하여야 합니다. 또한 부르심의 소망을 따라 성결과 거룩한 삶을 살 때 우리 안에 기쁨과 열정을 주시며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경험하고 계신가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열정이 무엇인지 알고 그 열정을 따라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하며 우리에게 주신 은사와 소질을 끊임없이 개발하여야 합니다. 하나님은 믿는 자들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게 하시며 인류 구원을 위해 세상을 변화시킬 열정을 부어주십니다. 또한 사람의 말과 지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능력과 방법으로 이루어 가시는 것을 삶을 통해 경험하시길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으로 올바르게 사용하고 계신가요? 또한 내게 주신 은사와 달란트를 어디에 사용하고 계신가요? 혹 우리는 잘못된 헌신과 봉사로 인해 시험들거나 마음이 어렵지 않으신가요? 우리는 연약한 지체입니다. 그러기에 우리에게 말씀과 기도의 거룩한 삶이 요구되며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 안에서 서로 섬김의 자세를 배워가야 합니다. 우리의 섬김과 봉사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와 기쁨을 누리며 그 은혜와 기쁨이 나로부터 흘러가도록 바꾸어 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름답고 선한 동기와 목적을 따라 기쁨으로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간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몸된 교회를 이루기 위해 각자의 삶을 점검하고 믿음의 결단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을 완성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역사의 주관자 되시며 인생의 주인 되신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어리석은 인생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우리의 죄와 허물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며 우리에게 잠시 맡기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라고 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라고 하신 것임을 깊이 알기 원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과 주께서 세우신 질서와 원리를 따라 주신 은사를 잘 개발하고 기쁨과 감사로 충성하며 봉사의 일을 감당하게 하시고 주님이 주시는 기쁨과 평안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길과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